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남사들꽃 농원이에요. 어제 금요일에 제가 나왔는데요. 목요일까지, 그러니까 화요일부터 화, 수, 목 3일을 비가 얼마나 퍼부었는지 말도 말도 못합니다. 저기 저 수원천이 넘었어요. 넘어갖고 이제 인도까지는 오지는 않았는데 천변의 그 산책로가 다 잠기고 난리가 났습니다. 수원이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는 동네거든요. 복받은 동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봄에 가물었던 거 이번에 비 다 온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금요일인데 이렇게 하루 사이에 날이 이렇게 바뀌어요. 오늘은 땡빛에 진짜 머리 벗겨집니다. <laughs> 와, 그래도 꽃을 보면은 또 시원한 마음이 들어요. 꽃 보며 사는 거죠. 그래서 시름을 잊을 수가 있습니다. 에키네시아들 6,000원씩입니다. 15cm짜리 풀분. 이 겹 안개패랭이가 이거 이제 한 몇 포트, 한 세 포트쯤 심어 놓으시면 마당에 진짜 안개꽃처럼 그렇게 예쁜 아이예요. 여기는 패랭이 종류이기 때문에 월동이 가능하죠. 일반 안개꽃은 월동이 안 됩니다. 핑크 겹 안개 패랭이 이것도 15cm짜리에 6,000원씩입니다. 송엽국이 자꾸자꾸 이렇게 애기애기 아이들이 농장에서 새로 와요. 이거 월동 굉장히 잘하죠. 저희 집에서도 작년에 화단에 심어놨더니 뭐 얼마나 월동을 잘하고 꽃도 봄에 다 펴주더니 요새는 좀 쉬던데. 이것도 농장에서 나온 애들 이렇게 분홍색, 하얀색, 보라색, 노랑색. 이거는 미니종이라고 합니다. 미니 송엽국 2,500원. 베르가못 큰 아이들은 다 판매가 됐고, 자, 이렇게 작은 아이들, 이거 월동하고 나온 애들이에요. 그래서 상태를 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총 나오는 것도 보시면은 이게 오래된 아이인지 아실 거예요. 이것도 2,500원입니다. 베르가못 월동 기가 막히게 잘하죠. 바늘꽃들도 있고요. 이런 바늘꽃들도 다 2,500원 판매합니다. 한입 사이즈가 10,000원씩이에요. 이게 월동을 했는데 이번 비에 다 쓰러져 버렸습니다. 저희 그 스토케시아하고 에키네시아 이런 거 화단에 다 쓰러졌어요. 옆으로. 이제 또 걔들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좀 있으면 일어날 거예요. 밤 지나고 이렇게 되면. 그리고 빨간 토플 2,500원. 자, 이쪽으로 문빔. 문빔이 정말 진짜 이제 한창 이쁠 때입니다. 노랑 수콘모스라고 이름은 나왔지만 다 수건 코스모스 종류예요. 자, 문빔. 이거는 이제 주황이라고 하는데 피치색 이런 수건 코스모스, 이것들도 다 월동 가능하고 2,500원씩입니다. 배풍등이 꽃이 피네요. 이거 귀여워. 배풍등이 2,500원. 자, 후록스가 종류가 이렇게 많지요. 이게 뭐 이름이 다 따로따로 있습니다. 뭐 네온 플레이어 뭐 이름이 다 있는데 저도 그 이름을 <laughs> 잘 몰라요.
한창 저기 하더니 또 이제 또 새로운 아이들, 이렇게 이제 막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새로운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3,000원씩이에요. 이 아이도 월동이 불가합니다. 이것도 씨앗으로 발아해서 번식을 하는 아이예요. 페추니아 3,000원이고, 요거 이제 사피니어도 작은 아이 나왔네요. 요런 사피니아도 2,500원. 자, 요런 색상도 있습니다. 나팔꽃같이 생겼죠? 다 이 아이들 다 월동이 불가합니다. 2,500원. 그리고 여기 보니까 겹백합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보세요. 겹꽃 얼마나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세상에 이거 웬일이야. 겹백합 이거 얼마지? 5,000원이래요. 이거 월동이 가능합니다. 백합 구근식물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춘식구근이죠. 봄에 구근을 심으시는 춘식구근. 자, 예쁘다. 겹꽃 5,000원씩입니다. 야, 지금 이거는 이제 외대로 한 대씩 심겨져 있습니다. 꽃몽울은 보통 4개, 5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어우, 색상도 여기 연보라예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쁘다. <laughs> 이게 이름이 다이엔타 백합이래네요. 다이엔타. 5,000원씩입니다. 야, 이거 진짜 이쁘다. 그리고 1일초도 있고요. 1일초 2,500원. 1일초도 월동은 안 되는 아이입니다. 씨앗으로 번식을 하죠. 난타나 작은 아이도 있고요. 난타나 2,500원. 작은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아가판서스, 어우, 그래도 여기 많이 들어가셨네. 아가판서스 4,000원. 이 아이도 월동이 된다고 해요. 뭐 천일홍, <laughs> 유리오프스, 시클라멘, 페라고늄들 5,000원씩. 색상 여러 가지 색상. 아, 요건 연한 분홍색 참 예쁘다. 그죠? 5,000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월동이 불가하죠. 국화, 가든맘 국화 3,000원씩입니다. 여러 가지 색상 나와 있어요. 기본 포트입니다. 담쟁이들이죠. 무늬 담쟁이. 세상에 무늬가 얼마나 얼마나 아름. 요런 아이들은 지금 이제 전지를 먼저 해주셨네. 자꾸 자꾸 잘라가면서 키우시면은 제가 그 일산 그 사장님이 키우시는 작은 화분에 있는 아이 보여드렸죠. 유미닌 화분에 있는 거. 와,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저도 열심히 잘라서 키우고는 싶은데 또 마음처럼 잘 잘라지지를 않아요. 이게 아까워갖고 어떻게 잘라야 하나. <laughs> 무늬담쟁이 3,000원이고요. 고려담쟁이는 또 2,500원입니다. 얘도 잘라줘야 되겠네. 얘는 아직 자른 자리가 없어요. 한 번도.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 자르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으네요. 이거 두 가지 다. 그 담에다가 이런 아이들 딱 올리면 무지하게 이쁠 텐데. 무늬담쟁이는 3,000원, 고려담쟁이는 2,500원. 그렇습니다. 이 아이들도 월동을 무지하게 잘하죠. 그리고 이제 꿩의 비름, 요거는 흑꽁의 비름, 요거는 저기 볼로초라고 하는 요거는 세이꽁의 비름이에요. 요렇게 한 마디에 잎이 세 장이죠. 이거 세이꽁의 비름, 요거는 까무잡잡해서 꽁의 비름. 요렇게 해서 요것도 월동 잘하는 꽁의 비름들 2,500원씩입니다.
얘가 국수나무예요. 국수나무인데 저도 이 황금 국수나무라고 하는 이 국수나무를 키워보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잎이 참 예쁘네요. 어디 포트는 이게 기본 포트예요. 그런데 야, 벌써 이렇게 나무가 됐네. 이것도 약간 덩쿨을 지는 아이인 것 같은데. 와, 이것도 글쎄요. 요 아이를 지금 제가 처음, 아니 작년에도 보기는 했는데 제가 키워보지를 않아가지고 아시는 분들이야 뭐 잘 아시겠죠. <laughs> 황금국수나무 월동 가능하고요. 4,000원씩입니다. 귀엽죠? <laughs> 나무 화분인데 이렇게 행잉분이에요. 아이 구멍이 뚫려갖고 두 가지 심으셔놨네. 장미꽝의 비름, 요거는 홍기린초. 요게 장미꽝의 비름, 홍기린초. 아유 귀여워. <laughs> 저런 것도 다 판매하니까 이분들 구경하시고 뭐 필요하시면 데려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수국의 계절인 만큼 수국 보여드려요. 목수국 라임라이트, 이거 15cm짜리 풀분 10,000원입니다. 자, 꽃대 다 물었어요. 그죠? 어휴, 얘는 여기 거미도 살고 있네, 여기. 야, <laughs> 자, 꽃대가 이렇게 다 물었습니다. 이 라임라이트라고 하는 아이는 꽃이 하얀색이죠. 하얀색 꽃으로 피우는 아이예요. 또 월동이 가능합니다. 10,000원씩. 사피니어들은 이제 이런, 아우, 저희 사피니어 이번에 비에 완전 다 녹았어요. 완전 녹지는 않아서 지금 이제 위에 꽃핀 부분 이렇게 가지 긴 거 싹 정리해 주려고 합니다. 해주면 아마 또 새로 나올 거예요. <laughs> 사피니어는 이거는 이제 판매 못 합니다. <laughs> 여기는. 그리고 요게 로소글로리 수국이라고 하는 아이 30,000원. 이게 꽃이 지금 졌어요. 완전 다 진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얘는 그냥 끝까지 이렇게 놔두시면은 요걸 또 보실 수가 있죠. 지금 한창 피는 아이들은 색상이 요렇고 요 아이는 이제 져가고 있는 상태. 이거 잘라주기 전까지는 그냥 매달려 있으니까 그냥 보셔도 됩니다. <laughs> 30,000원씩입니다. 로소글로리래요. 자, 청수국도 있고요. 이것도 월동이 가능하고, 아나벨 수국, 하얀색 아나벨 수국, 요거는 25,000원. 맞지? 네, 25,000원입니다. 이 아나벨 수국도 월동이 가능하게 되겠고요. 자, 엔드리스 썸머 12,000원짜리들 많습니다. 자, 이렇게 연보라색으로 꽃을 피웠네요. 아, 예쁘다. 12,000원입니다. 이것도 엔드리스 썸머도 월동이 가능한 아이들이죠. 자, 12,000원씩. 색상은 꽃이 피어봐야 압니다. <laughs> 엔드리스 썸머. 여기도 이제 이 라임라이트 목수국이 굉장히 많아요. 10,000원짜리. 이런 애들 오셔서 데려가세요. 지금 사장님이 수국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계십니다. 자, 산수국도 있고요. 분홍색 꽃이래요. 4,000원. 또 여기도 산수국인데 무늬종입니다. 분홍색 꽃이래요. 요 아이도. 자, 이것도 4,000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조팝이네요. 황금 조팝, 또 삼색 조팝 이렇게 있어요. 기본 포트는 2,500원이고요. 15cm짜리 풀분은 6,000원 이렇게 판매합니다.
꽃댕강들이 꽃 많이 피웠습니다. 하얀색 꽃이네요. 이 흰색 꽃도 있고 또 분홍색 꽃댕강도 있지요. 또 무늬 꽃댕강도 있고. 무늬 꽃댕강은 저희 집에 보니까 하얀색으로 꽃을 피우더라고요. 분홍색 꽃댕강도 예쁘고, 여기 줄기를 이렇게 딱 자르면 댕강 소리가 난대요. 그래가지고 댕강나무랍니다. <laughs> 이게 막분이기는 하지만 13cm 분이에요. 여기에 심겨져 있는 꽃댕강이 7,000원입니다. 요 꽃댕강도 월동을 굉장히 잘한다고 하죠. 꽃이 참 예쁩니다. 아유, 저희 그 키핑장에도 댕강나무들이 꽃을 막 앞다투어 서로 피우고 있던데. 자, 마삭줄 신났습니다. 얘네들 뭐 진짜, 아이고 이거 엉켜가지고 하, 예쁘다. 이렇게 멋있게 덩쿨 늘어지는 아이들이 참 멋있어요. 이렇게 공간만 있다면. 근데 우리는 모두 다 이웃님이나 저나 다 같이 공간 부족입니다. <laughs> 좀 마삭줄 이것도 월동한대요. 2,500원. 얘는 백합인데 아직, 야, 이게 봄에 늦게 심으셨구나. 이 백합 이런 춘식이든 추식이든 구근들을 심는 시기에 따라서 애들이 꽃이 빨리 피고 늦게 피고 하죠. 좀 일찍 심어 놓으면 일찍 피우는 거고, 요런 아이들을 좀 늦게 심으셨나 봅니다. 노랑색, 요거 노랑색이네. 2,000원. 얘도 2,000원. 얘는 빨강색이에요. 요런 지금 백합 좀 늦게 심어서 아직 꽃대 올리지 않은 백합, 토종 백합도 있습니다. 2,000원씩이에요. 자, 만병초들도 있죠. 만병초들이 이 큰 애들은 이 가격이 얼마인지 가격표가 원래 다 없어졌네. 이름만 써 있고. 조그만 만병초 있습니다. 5,000원. 핑크색 꽃이래요. 대만 만병초라네요. 5,000원씩입니다. 8cm 풀분이에요. 아이고, 벌레잡이들이 이거 뭐 다 녹았다가 또 옆에서 이거 잎장 하나만 떨어지면 이렇게 또 다 번식을 하잖아요. <laughs> 잎장 떨어져 가지고 나오는 것 좀 봐. 아이고, 그 와중에 얘는 꽃도 폈습니다. <laughs> 요거 지금 원래는 5,000원씩인데 지금 뭐 좀 이렇게 조그맣고 이런 거는 사장님한테 잘 말씀하시면은 조금 저렴하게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능소화도 꽃이 졌네. 여기 예쁘더니 지난주에 16,000원이고요. 능소화. 노루 오줌들 이 꽃대 다 잘라주시면 여기서 새촉이 많이 또 나옵니다. 월동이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이게 색상별로 다 있습니다. 여기 8,000원이네요. 15cm짜리 풀분에. 이 아이 이름이 털머위랍니다. 이 머위도 종류가 무지하게 많죠. 그 뭐 반딧불이 머위라고 하는 거 이분들 참 이뻐하시는데 이 잎에 반딧불이 모양으로 그렇게 무늬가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이거는 털머위래요. 털이 털 어딨냐, 털. <laughs> 털이 보송보송 난다고 해서 털머위입니다. 이것도 월동이 가능한 아이죠. 정원에다 심어놓으면은 이것도 번식 굉장히 잘하는 아이예요. 월동을 잘하니까 3,000원. 야, 여기도 크리스마스 로즈 왔다. 15cm 20,000원씩입니다. 이것도 월동하는 아이예요. 지금 보시면 얘는 여기 꽃이 폈습니다. 여기 보세요. 야, 이렇게 크림색 이 꽃 폈어요. <laughs> 20,000원씩 판매합니다. 월동 가능하고요. 크리스마스 로즈. 초화화들 하늘하늘 꽃이 요렇게 사랑스럽게 월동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자, 오늘 남사 들꽃농원에서 이웃님들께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여기에 오시면은 이렇게 이제 심어놓은 아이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속새인데 얼마나 멋있어요. 그죠? 속새하고 워터코인하고 같이 심겨놓은. 그는 여기는 이제 이 식물값하고 화분값하고 이렇게 합해서 계산하니까는 뭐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습니다. 같은 수생식물끼리 이렇게 심어야 돼요. 아이들도 같이 합식을 할 때도 성질이 같은 아이들끼리 심으셔야 합니다. 황금세덤도 나무 화분에, 방부목 화분에요. 자, 이렇게 화분에 심어놓은 아이들도 구경하시고 데려가시고요. 또 이렇게 해서 아, 요런 화분에는 요거 심는구나 하고, 담배초도 요 화분에다 심으니까 참 예쁘죠. 자, 요렇게 이제 보시라고 해놓은 것도 있습니다. 물배추, 뭐 불의 옥잠, 불의 옥잠 꽃핀 거 있더니 이웃님이 다 가져가셨네 금방. 아, 여기 있다. 여기요. 자, 불의 옥잠이 꽃이 다들 피우죠. 이렇게 참 예쁜 불의 옥잠 꽃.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